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에, CPA, CTA 재능기부에 대한 어, 우리 어, 좌담회를 가지고 합격을 위해서 어, 오늘 박태천 교수님을 모시고 어, 박태천 교수님은 이제 씨피에이의 경제학 그리고 씨티에이의 재정학을 담당하시는 교수입니다. 오늘 어, 시간을 내주셔서 좌담에 참석해 주신 걸 감사드리면서 지금부터 여러분하고 좌담회를 하고 또 교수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럼 교수님, 그 지금 재능기부 과외천국을 운영하시는데 이걸 운영하시게 된 동기는 무엇입니까?
네. 네, 참 제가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 교육을 받았고 또 어, 동생들의 교육, 아버님을 일찍 여겨서 동생들 교육을 거의 학원이나 학교에서 해야 되냐, 이 교육계통에서 혜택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동생들 다 무사히 교육을 시켰고 또 어, 자녀들도 제가 만족할 만큼 이런 교육을 시켰는데 항상 학원이나 이 교육 학교에 대해서 감사함을 가지고 어, 저도 제가 입은 혜택만큼 이 사회를 위하여 특히 지금 현재 이십 대들이 너무 힘든 이 상황에서 이제 뭐 학업을 진행하든지 자격증 준비하는데 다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뜻을 같이 하는 여러 선생님들 또 교수님들 모시면서 재능기부를 위하여 우리가 좋은 일을 해보자 하는 얘기를 하며, 특히 저는 그런 얘기 속에서 독일의 이십 대를 위한 정책을 정말 어, 본받아야 한다 이렇게 봅니다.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것까지 여력은 안 되는데 독일에 보면 이십 대, 삼십 대를 향하여 바로 교육받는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정부가 또는 사회가 이 젊은이들을 갖다가 발전하게 해줄 것인가에 대한 정책을 여러모로 펴고 있는 걸 저는 간접적으로 또 뉴스를 통하여 신문을 통하여 여러 가지 각도로 읽었습니다. 그때마다 나도 이 사회에서 많은 혜택을 받았듯이 또 뭐 이 사회를 위해서 또 이십 대들을 위한 어떤 정책이 없나 싶어서 많은 교수님들에게 얘기를 했고, 또 거기에 호응해 주신 교수님들 바로 옆에 박태천 교수님에게도 <laughs> 다시 한 번 더 감사를 드리며 많이 참여하신 분들에게 정말 고맙다는 얘기를 이 자리를 빌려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과외천국이 현재 몇 개의 카페 정도 운영되고 계십니까?
예. 예. 네, 현재 지금 카페는 어, 저희들이 완성된 건 아닌데 일단 시작을 한 것은 열아홉 개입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는 뭐 여러 영역에서 우리 교수님들이 또 참여해 주시고 또 취지가 좋고 이러면 이 잘못하면 학원과 대립관계가 아니냐 이런데 그건 아니고 지방에 있는 학생들이나 경제적으로 너무 힘든 학생들에게는 이런 어떤 바로 학원 외의 어떤, 어, 영역도 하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학원과 어, 저희 카페가 같이 더불어가며 이 사회를 위해서 일하는 학원도 반드시 필요하죠. 왜냐하면 정말 실강을 들어야 할 학생들, 또 비전공 학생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 방법은 학원 이외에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 학원에 계신 원장님들이나 이때 저도 뭐 학원에 많은 혜택을 받기 때문에 항상 감사함을 가지면서 대립관계보다는 공존의 관계로서 학원에서 수업받기가 힘든 학생들, 그리고 경제적으로 여건이 힘든 분들, 또 지방분들을 위해서 저희 사이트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의미에서 현재는 열아홉 개인데 앞으로는 입시 쪽이나 또는 공무원 쪽이나 이런 영역도 교수님들이 많이 참여해 주실 것 같아서 계속해서 어, 앞으로 많은 카페를 만들어서 학생들과 더불어서 또 학원과 더불어서 공존을 의미하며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네.
예.
자, 예, <laughs> 말씀하세요.
그럼
예.
앞으로의 또 운영 계획 뭐 앞에서 좀 말씀 주시는데 뭐 한 번 더.
예. 예, 예. 예, 예, 그러죠.
예, 예.
어, 지금 현재는 저희들이 어디들은 그럼 자격증 위주로 시작을 했습니다. 자격증 위주의 이제 뭐 여러 영역을 우리가 이제 교수님들과 함께 같이 진행하며 어, 가는데, 앞으로도 이제 입시나 그리고 공무원이 굉장히 지금 많은 사람들이 치열하게 의되느냐 그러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영역이 만약에 참여 교수가 있고 또 관심 있는 교수들이 있다면 이쪽까지 영역을 개발해서 이제 정말 어, 학원이 할 수 없는 영역을 우리 과외천국에서 정말 이 사회를 위해서, 그리고 또 교수님들도 정말 어떤 면에서 이 장래 크는 이런 이십 대들 또 삼십 대를 위한 진실한 마음 속에서 강의를 진행한다면 우리 대한민국 전체가 다 어떤 교육에 소외되는 층은 없지 않겠나. 그걸 위하여 저는 최선을 다할 것이고, 또 여러 교수님을 설득해서, 어, 그리고 또 재밌는 이야기는 이 설득 과정에서 교수님들이 굉장히 참 이해를 잘해 주십니다. 그래서 한국의 여기에 강사들이나 교수님들이 참 그래도 사회를 생각하는 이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있구나. 정말 설득을 했을 때 그렇게 어렵지 않게 참여해 주시고 선뜻 참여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특히 당장 경제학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 경제학을 제가 촬영을 직접 하면서 느끼는 게 가장 강의를 참 잘하시구나. 그리고 저렇게 논리적으로 강의를 해준다면 뭐 집에서 공부하더라도 절대 어디 되느냐 그러면 뭐 뒤떨어지지 않을 거고 합격 꼭 할 수 있다, 이런 강의를 저는 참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수님 강의가 정말 좋은 강의이신데 이렇게 또 참여해서 좋은 강의를 들려주고 자격증에 많은 도움이 되게끔 이렇게 해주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더 감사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 좋은 취지에 이제 앞으로 더 많은 과목에 유능한 그 교수님들이 참여하리라고 어, 믿습니다.
그렇죠. 네. 예.
예.
예, 요즘도 이제 가끔 이제 우리가 그 카페 속에서 보면 어, 재능 기부를 원하는 교수님들, 재능 기부에 참여하고 싶은 유능한 교수님을 모신다는 이런 어, 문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 저희 학원 메일로, 저희 뭐 대표 메일로 뭐 이미 많은 교수님들이 참여하시겠다고 이렇게 지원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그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며, 저희들이 비록 에, 재능 기부로 하지만 어, 누가 봐도 뭐 강의가 참 좋다, 또 최고의 강의다, 그리고 정말 진실로 도움된다, 이렇게 되게끔 하루아침에 뭐 되는 건 아니겠죠. 그러나 앞으로 세월을 두며 계속해서 제가 모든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밝히고, 특히 뭐 CPA 같은 경우는 아마 경제학, CTA 같은 경우는 이제 재정학, 이 부위가 아마 우리 박태천 교수님은 해당되는 입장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 지금 어, 강의 내용을 보면 뭐 충분히 CPA 이론 쪽에 경제학은 커버가 되는 거죠. 어떻습니까?
예, 그 지금 제가 그 재능기부 과외천국에 이제 기본 이론 경제학 강의하고 또 객관식 문제 이렇게 풀이를 어, 강의를 올려놨는데, 뭐 하여튼 씨피에이는 우리나라 객관식 시험 중에 뭐 최고 난도의 시험입니다.
<laughs>
근데 그까지 이제 다 대비가 될 수 있도록 제가 강의를 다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그 기본 이론하고 객관식 문제 그 강의를 보시면 뭐 충분히 크게 그 도움이 되리라 믿고요. 어, 그리고 이제 씨티에이는 재정학이라는 게 있는데 아직 제, 재정학은 제가 강의를 아직 안 했, 안 했고요. 앞으로 이제 할 계획입니다만은, 일단은 이제 재정학은 경제학의 한 분야로서 이제 일단 경제학 원론을 먼저 접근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 특히 이제 미시경제학 쪽에 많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경제학 원론에 있는 그 미시경제학 쪽에 강의를 이제 들으시고 공부를 이제 충실히 하신 뒤에 그 재정학에 이제 접근하시면은 재정학이 훨씬 쉽게 이렇게 와닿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일단은 그 CTA 준비하시는 분들, 재정학 준비하시는 분들 일단은 경제학 원론의 미시경제학은 이렇게 이제 차근히 한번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재정학 앞으로 이제 제가 또 강의에서 올릴 부분이겠지만은 그 재정학 이렇게 들으시면 상당히 쉽게 접근하고 뭐 점수 획득하는 데 뭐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교수님은 이제 경영학 강의하고 세, 그 저 회계학하고 재무관리 쪽에 강의를 하시는데 뭐 어떻게 CPA, CTA 준비하시는 학생들을 위해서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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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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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예.
어, 저는 이제 회계 같은 경우는 혼자서 다 하면 좀 그럴 것 같고, 또 저는 이제 회계 원리에서 비전공 학생들 이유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 특히 비전공의 경우는 회계를 바로 들어가면 진입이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회계 원리를 일단 맡고, 또 과목이 여러 개 되다 보니까 씨피에이 공인회계사인 어, 손세정 교수님이 중급 회계를 일단 맡아서 이제 회계는 이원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분야, 그리고 예를 들느냐 그러면 수준 있는 분야까지 같이 커버한다 이래 보고, 뭐 경영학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일 차에 속하는 뭐 씨피에이의 경영학은 거의 어, 전 영역을 다 커버할 수 있게끔 얘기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고, 특히 씨피에이 일 차의 회계, 어, 그 경영학은 재무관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학이 칠십 퍼센트, 어, 재무관리가 삼십 퍼센트가 이되느냐 일 차에 들어가는데 그 영역까지 다 커버해서 여러분이 하나의 전략 과목으로, 다른 과목을 끌어주는 전략 과목으로 경영학을 공부해도 된다 이렇게 되고, 또 이 차의 재무관리는 아무래도 재무관리에 의해 되는 기초이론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기초이론에 역점을 두고 뒤에 연습 문제를 돕기 때문에 아마 어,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안 되겠나 이런 얘기를 드리고, 뭐 씨티에이 쪽의 회계학은 아까 공이 말했지만 뭐 제가 원리를 강의하고 중급회계를 우리 씨피에이 공인회계사 손세정 선생님이 연결되어서 어, 여러분이 도움이 되게끔 이로 이끌어가겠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여기도 아직까지 완벽하게 다 전과목이 된 상태는 아닙니다만 하나하나 채워가고 있는 중이니까 여러분이 공부하시면서 참고하신다면 도움이 안 되겠나 생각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예.
예. 앞으로 이제 기타 과목들의 이제 그 유명한 교수님들도 하루빨리 초빙하셔서 이제 모든 과목에 다 이렇게 에, 예, 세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예, 구색이 갖춰지게. 예. 네네.
그럼 대표님, 뭐, 어, 대표님으로서 이제 마무리를 해 주시죠.
예, 예. 그죠. 뭐 우리 최초로 씨피에이 씨티에이의 재능기부의 이 강좌가 앞으로 살아나서 많은 수험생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갖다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이 방송을 보며 예, 여기에 참여하고 싶은 교수가 있다면 언제든지 많은 어, 참여를 부탁드리고, 정말 어, 우리가 사회에 좋은 일, 그리고 정말 어, 대한민국의 발전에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한 어떤 어, 이런 좋은 하나의 어, 매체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드리며, 또 지금까지 학원이나 여러 분야에서 도와주신 여러 그 원장님들이나 이런 부위에 대해서는 절대 대립관계가 아닌 소위 뭐가 되느냐 보존의 관계로서 영역을 메꾼다는 이야기를 드리며 항상 감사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이 자리에서 밝힙니다. 여하튼 오늘 어, 교수님하고 이런 얘기를 짧게나마 전하고 다음 기회 때 또 나오셔서 구체적으로 내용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